지구여행자 구재희와 함께하는 괌 특집! 이번엔 바다편입니다.
오늘은 괌 북쪽 끝에 리티디안 비치를 찾아가 볼게요. 바로 그곳이요. 괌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으로 불리는 곳이에요. 드디어 도착? 어, 뭐지? 닫혔다고? 이런 게 어딨어?
아니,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오늘 진짜 날씨 좋거든요. 제가 이번에 괌에 10월 달에 왔다 보니까 우기예요. 그래서 우기라서 좀 비가 많이 왔지만 오늘만큼은 정말 날씨가 좋은데 보이시죠? 그런데 이거 보이세요? 따라라. 문 닫았대요. 리티디안. 제가 어제도 왔었는데 어제도 문 닫았다 그러고 저희 호텔에서 무려 여기까지 1시간 거리인데 라티디안을 지금 두 번째 왔는데 두 번 모두 실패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리티디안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이야. 원래 괌에 오면은 라티디안만 보고 그리고 호텔 수영장에서 놀아도 충분하다라고 할 정도로 가장 아름다운 곳이거든요. 제가 뽑는 괌에서 그리고 현지인들이 뽑는 괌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바로 이곳인데 이곳이 문을 닫았습니다. 이게 전화를 해보시고 오시면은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. 호텔에서 제가 전화를 해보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파도가 세졌다는 이유로 문을 닫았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날씨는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거 좀 치사한 거 아니야? 그쵸? 문 열어줄 때까지 기다려볼까? <laughs> 어쨌든 리티디안 오늘도 실패!
아쉬운 마음에 리티디안을 멀리서라도 볼 수 있는 전망대를 찾아가 봤어요. 이곳에서 시원하게 탁 트인 바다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아, 얼마나 예쁠까. 가까이 가서 보면 별 모양 모래도 있다는데 가보고 싶다. 난 오늘도 멀리서밖에 못 보는구나. <laughs>
여기는 코코팜비치입니다. 코코팜비치. 바로 이곳이요. 프라이빗 비치로요. 하루 정도 여기서 노는데 한 85불 정도의 돈을 내고, 성인은요, 돈을 내고 즐기는 프라이빗 비치예요. 특히 일본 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하는 비치 중에 하나로 유명한데요. 라티디안으로 가는 길에서 조금 더 안으로 한 5km 좀 안 되는 거리를 들어오면 이렇게 코코팜 비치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괌의 북부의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. 85불? 저 같은 여행자한테 좀 너무 세요. 그쵸? 안엔 어떤 모습일까요? 궁금합니다.
리티디안 비치에는 결국 들어갈 수 없었지만 그래도 괌의 깨끗한 바다가 참 아름답네요.